연방정부의 셧다운 사태, 오늘이 26일째입니다. 가뜩이나 심각했던 이민법원의 적체 현상이 이제는 최악이라고 합니다. 신청자들의 한숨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이 장기화되면서 전국적으로 이민 재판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연방법원은 연방정부 셧다운부터 지난주 금요일까지 취소된 이민 재판은 4만 2천 건에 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셧다운이 지속되면 일주일마다 2만여 건의 이민 재판이 취소될 전망입니다. 지난 22일부터 28일까지 5,500건의 재판이 취소됐습니다. 캘리포니아와 뉴욕의 이민재판 취소 건수가 가장 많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는 총 9,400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주는 총 5,300여 재판이 연기됐습니다. 오는 1일까지 11만 건에 육박하는 이민재판이 지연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에 대한 협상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SBS 이삼현입니다.